언제 행사를 하느냐, 행사하는 어, 시기와 관련해서는 어, 필요비는 임차인이 필요비를 지출할 때 즉시 청구할 수 있고, 반대로 유익비는 임대차가 종료해야 되는, 예, 그 다음에 임대차 종료의 원인은 무엇이든지 상관없다. 그리고 심지어는 차임 연체를 이유로 한 해지더라도 유익비 청구는 가능하다. 그리고 어, 임차인이 필요비 유익비를 상환하지 않은 채 임대인에게 상환받지 않은 채 임대인에게 목적물을 반환했다면 반환한 날로부터 육 개월 내에 비용 상환 청구권을 가진다. 이 육 개월은 제소기간이기 때문에 그 기간 안에 소를 제기해야 된다. 네, 그런 정도입니다. 그리고 관련 부분은 어, 규정이고요. 그 다음에 상환 청구 액수, 얼마 정도를 청구할 수 있느냐라고 할 때, 어, 필요비는 지출한 비용 전액, 그 다음에 가액의 현존 여부를 묻지 않는다. 반면에 유익비는 어, 임차인이 사실상 지출한 금액하고 현존하는 증가액 중에서 임대인이 선택할 수 있다. 적은 것을 하겠죠, 보통. 뭐 임대인이 많은 것을 선택하지는 않을 테고요. 적은 것을 할 텐데, 따라서 유익비를 상환해야 될 임대인의 선택권을 위해서라도 임차인은 소송에서 실제로 지출한 비용 그리고 현존하는 증가액, 증가액 두 가지 모두를 주장 입증해야 되는, 주장 입증해야 되는 것으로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. 음, 요 같은 취지고요, 판례가. 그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이천이 년도 판례도 어, 그런 입증을 두 가지를 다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취지입니다. 그 다음에 당사자, 당사자. 뭐 이게 계약 당사자가 임대인 임차인 간에 이렇게 어, 유익비 관련, 필요비나 유익비 관련해서 유익비, 유익비를, 그러니까 필요비, 유익비를 지출한 임차인이고, 그 다음 그 당시에 건물주, 임대인이고, 이렇게 돼 있다면 별로 문제는 없죠. 당연히 뭐 두 사람 간에 정리하면 되는데, 이게 이제 바뀌었을 때 문제예요. 바뀌었을 때. 이렇게 소유권이 이전됐을 때, 음, 임차인에게 대항력이 있다. 대항력이 있을 경우에, 그러니까 대항력이라고 하는 것은 임차인은 그대로 있는데요. 그대로 있는데 임대인이 바뀐 거예요. 건물주가. 그런데 그 바뀐 건물주에 대해서, 어, 임대차 관계를 주장할 수 있는, 어, 권리, 힘, 이런 것들이 바로 대항력 아닙니까? 그래서 이 임차인에게 대항력이 있을 경우에는 새로운 소유자가 임대인의 지위를 승계하기 때문에 새로운 소유자에 대해서, 어, 이런 비용 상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다. 그리고 전차인, 전차인은 어, 계약 체결 당사자는 전대인이죠. 임차인인데요. 그 임차인 전대인에 대해서 청구하는 것이 원칙이고요. 만약에 그 임대인에 대해서, 어, 임대인에 대해서 직접 비용 상환 청구권을 하기 위해서는 이 점유자와 회복자에 관한 그 이백삼 조 임대차 관계가 없기 때문에 어, 점유자 회복자에 관한 그런 이백삼 조 규정을 적용해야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. 네. 그 다음에 구십 년 이 대법원 판례는, 자, 이것도 그 임차인이, 목적 임차인이 매매계약, 그러니까 건물주가 바뀌었어요. 바뀌었는데, 어, 그, 그, 이제, 그 임차인이 명도소송 과정에서, 어, 바뀐 소유자, 바뀐 소유자한테 이런 비용상환 청구권을 행사해서 돈을 받았단 말이에요. 어, 그러니까 바, 다시 반대로 이야기하면은 바뀐 소유자가 그 비용 상환 청구 때문에 그 비용을, 돈을 부담할 수밖에 없었다 이 말이죠. 그러니까 그 돈은 전 소유자한테 자기한테, 어, 그 건물을 판, 어, 매도인한테 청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취지의 판례인데요. 왜냐하면, 어, 그 이런 유익비는 가치 증가가 매매대금 결정에 반영되었다고 할 것이므로, 이게 유익비라고 하는 것이 건물의 가치를 증가한 성격이지 않습니까? 그렇다 그러면 상식적으로도 이게 건물 가치가 좀 유익비 때문에 오른 거예요. 임차인이 돈을 투자해가지고 건물의 가치가 오른 것이 매매대금 결정에 반영되었다. 반영되었다. 그러니까 매도인이 많이 가져갔다 이 말입니다. 결국은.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도 돈을 내줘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겁니다. 그래서 이런 매매대금 결정에도 이런 유익비가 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매도인이 이를 부담할 성질의 것이라 할 것이다. 그리고 매수인이 임차인의 점유 부분을 명도받기 위해서 임차인 상대로 명도소송을 제기한 결과 임차인의 유익비 상환 청구권이 인정되어서 이를 상환했다면 매도인에 대해서, 어, 명도채무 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, 손해배상으로 이를 구상할 수 있다 라고 하는, 어, 그런 판례입니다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자, 필요비유익비를 이제 행사했을 때 그 효과, 어, 어떤 효과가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인데요. 유치권을 행사할 수 있다. 물건, 점유하는 물건과의 견련성 있는 채권이라고 본 거죠, 결국은. 어, 네, 이런 이제 법원이 뭐 임대인에게 기한 허위한 이런 경우는 뭐 예외적인 거기 때문에요. 어, 조금 여러분들이 조금 그 심도 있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. 하여튼 그 유치권을 행사할 수 있다. 왜냐하면 그 점유하는 물건과 관련 있는 관련성 있는 채권이 이기 때문에 필요유익비가 어, 그런 겁니다. 그 다음에 음, 동시행 청구권도 청구권이나 상계 부분인데요. 필요비 지출한 경우는 상환 청구권이 바로 발생한다고 그랬죠. 아, 그래서 임차인은 어, 다음 차임 지급, 음, 내가 만약에 필요비를 어, 필요비를 뭐 꼭 필요한, 예를 들면 방충망 같은 거, 여름인데 방충망이 떨어져 가지고 방충망을 했다. 그러면은 그 방충망 시설한 부분들, 시설한 부분들은 그 다음 차임 지급할 때 하고 상환으로 내가 그거 안 주면은 요거 못 줘요 라고 할 수 있는 동시에 항변권을 행사할 수 있단 말이죠. 왜냐하면은 요게 상환 청구권이 바로 발생하기 때문에 필요비는. 그런데 유익비는 임대차가 종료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 동시에 항변권은 안 됩니다. 채권 아직 시기가 안 됐죠. 어. 그런데 이제 나중에, 나중에 정산할 때는 가능하다, 이런 뜻입니다.